다음 내용은 어느 신천지 평신도의 이제는 말할 수 있다라는 간증을 시나브로에서 가져온 것입니다. 많은 시청 바랍니다. 시작의 문. 어느덧 그날의 기억이 파도처럼 되살아옵니다. 어느 신천지 평신도의 이제는 말할 수 있다 시리즈가 막 첫 발을 내디뎠을 때 저도 그 물결에 몸을 실었습니다. 앞으로 이 연재는 피 흘리듯 주님 앞에 회개하며 흘린 눈물의 기록이자 상처 입은 가족과 스스로를 향한 회개의 편지이며 또 다른 신천지인을 회심으로 이끄는 등불이 될 것입니다. 이 글을 보내주신 이제는 전 신천지인이신 분께 진심 어린 축하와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이천십삼 년 팔월 십팔 일 일요일 라이온스컵 축구 결승전이 열리는 날이었습니다. 티비에 마플 마지막 플랜이 뜨기만 하면 심장은 마치 전쟁의 나팔소리처럼 요동쳤습니다. 또 무슨 내용일까? 또 무얼 해야 하는 걸까? 불안은 이미 저를 삼키려 하고 있었습니다. 지난 칠 년 동안 핍박자와 직장인으로 분류되어 이토록 종용에 시달리진 않았습니다. 그런데 올해는 달랐습니다. 십사만 사천 완성이라며 직장을 그만두고 센터로 돌아와 말씀을 듣기 시작한 이후 모든 것이 무겁고 벅찼습니다. 그리고 칼 같은 구역장, 이번 마플의 내용은 정예 응원단, 일반 응원단, 관람석. 우리 구역엔 핍박자가 많아 정예 응원단이 없었고 구역장님의 호통은 유난히 날카로웠습니다. 저는 원래 관람석 소속이었으나 갑작스럽게 국수봉사 지시가 떨어졌습니다. 아, 정말 힘들다. 집에서 눈치 주는 소리를 들으며 나와 예배만 보고 가기도 벅찬데 이런 동원령이란. 다른 이들은 모두 순종했습니다. 아마 저만이 떨리는 마음으로 저항하고 있었습니다. 안산에 돌잔치가 있다고 거짓말을 하고 친정 부모님께 아이를 맡긴 뒤 성전에 들른 저는 부랴부랴 행사장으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낯선 시선, 행사장에 들어서자 부녀회원들의 시선이 꽂혔습니다. 우리는 아침 팔 시부터 준비했어야 했지만 성전에 있다가 뒤늦게 합류했으니 그들의 시선엔 삐딱함과 싸늘함이 묻어 있었습니다. 불안하다 집에 빨리 가야 하는데 친정아버지는 제가 여전히 신천지에 다니는 줄로만 아셨습니다. 또 오전 십일 시부터 오후 사 시까지 우리는 국수를 배식하며 눈치 보기에 하루를 보냈습니다. 옆에 있던 집사님은 화장실 다녀온 후 안 닦고 나온 기분이라 표현했습니다. 그 기분은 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잘해도 못해도 늘 상부의 시선을 의식해야 했습니다. 하나님의 일이라더니 우리가 개국공신이니 고생은 당연하다. 그러나 왜 매일 기쁘지 않고 무거운 마음으로 삶을 이어가야 하는가? 내 믿음이 부족한 걸까? 그래서 더 애쓰지 않으면 안 되는 건가? 창문 너머 햇살이 비칠 때마다 내 안에서는 반항과 회의가 뒤얽혔습니다. 염소되지 않으려면 더욱 노력해야 해. 그날의 저는 믿음의 이름 아래 스스로를 옥죄고 있었습니다. 다음 연재를 위해 신천지를 떠난 여러분의 진솔한 이야기와 흘린 눈물의 흔적을 기다립니다. 그 글들이 바로 다른 이들에게 전하는 회개의 불씨가 될 테니까요. 다음 이 편 예고합니다. 다음에는 신천지에서 경험한 예배의 현장과 그 속에서 깨달은 진짜 자유에 대해 나눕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 이 예수밖에는 다른 아무에게도 구원은 없습니다. 사람들에게 주신 이름 가운데 우리가 의지하여 구원을 얻어야 할 이름은 하늘 아래에 이 이름밖에 다른 이름이 없습니다. 아멘.